사냥 시작한다.
시작하지.
여기
응, 하나도 안 무섭거든. 꿈의 특제요리야. 덤벼 덤벼.
모두 날 따라오도록!
꿈의 특제요리야.
이거차 폴짝폴짝 뛰어봐.
으차!
서둘러.
꿰뚫어 버려주마!
다들 배고파?
준비는 전부 마쳐두었습니다.
뭐야, 자물쇠 따라고 부른 거 아니었어?
내 역할은 칼을 휘두르는 것뿐.
모두 힘내.
귀찮네. 아직도 남았어?
박사 한 발자국도 물러서지 않.
이런 향은 좋아해? 제가 또 이거차 폴짝폴짝 뛰어봐.
뭐야, 소모전이면 내가 겁먹을 줄 알았나 보지?
알았어, 목소리 내지 마.
눈을 뜨세요.
서둘러.
요리 시작하고 궁리하면 안 돼.
귀찮네.
내 눈을 봐. 얼마든지 늦었네. 기술로 도망칠 곳은 없다. 알았어, 목소리 내지 마.
뭐야, 소모전이면 내가 겁먹을 줄 알았나 보지?
문제 없어. 이런 향은 좋아해? 여기 너무 시원.
여기가 내 홈이야.
얼마든지 늦었네. 기술로 내 눈에.
상처가 더 빠르게 나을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.
제가 도와 녀석들의 배를 바싹. 목소리 내지 마.
Mission accomplished.
작전 개시하겠습니다. 좋아,
생각보다 좀 힘드네.
내 역할은 칼을 휘두르는 것뿐.
좋은 장소네.
어서 해치우자.
가능하다면 이게 마지막이었으면 좋겠네요.
알았어, 이건 너.
모여라, 나의 동포들이여. 지시할 거 있어?
아츠 유닛 충전 중.
생각보다 좀 힘드네.
그림자처럼.
두 동강을 내줄게.
좋은 장소네. 지시할 거 있어?
위험해! 네, 자,
제가 모두 멈춰요. 이 이상 자신을 무의미하게 다치게 하지 마.
어서 해치우자.
자, 자기가 강하다고 불꽃쳐 살랑살랑 흔들어봐. 알았어, 내 눈을 봐.
제가 모두 이걸로 더 많은 피해를 막을 수만 있다면 전 도망치지 않을 거예요.
내가 곁에 있다.
냥, 자기가 강하다고 생각하는 건가?
깨어나라! 그 이름에 맹세하는
자, 들어가 볼까?
요리, 녀석들의 배를 바싹 구워버리는 거야.
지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마.
나한테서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?
여기 있어요. 통증이 느껴지면 말씀해주세요.
이 목소리, 몸이 적의 피를 얼어붙게 만든다.
우리 모두를 지킬 거야.
생각보다 좀 힘드네.
여기로 해야지.
좋아.
불꽃차, 훌쩍훌쩍 뛰어봐.
여기 있어요. 이걸로 더 많은 피해를 막을 수만 있다면 전 도망치지 치료 모드로.
공격 발사! 네. 알겠습니다.
이 힘, 당신을 위해 쓰겠다.
응?
모여라, 나의 동포들이여.
꿈이 모두를 지킬 거야.
나한테 맞는 지형이네.
Mission accomplished.